할렐루야. 팔월 칠일 믿음의 길잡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안에 계신 선생님. 그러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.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계실 때 삼 년 반 동안 제자들과 항상 함께 계셨어요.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과 많은 것들을 배웠어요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지실 때가 가까워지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. 아버지께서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주실 거야. 그분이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해주실 거야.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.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있기 위해 성령님을 보내셨어요. 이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은 모든 사람들은 성령님과 함께 할 수 있어요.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 계시며 절대로 떠나지 않으세요. 성령님께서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최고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는 분이세요. 우리에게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시고 바른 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. 그런데 성령님께서는 여러분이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만 알려주세요. 성령님은 여러분을 맘대로 좌지우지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. 성령님께서는 철저하게 여러분이 물어보는 것, 여러분이 맡기는 것에 대해서만 여러분에게 말씀하세요. 매 순간순간 성령님께 물어보세요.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은 성령님과 교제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. 날마다 방언으로 기도함으로 성령님과 더욱 친밀한 관계를 만드세요. 함께 고백해요. 내 안에 성령님께서 계신다. 성령님께서 나의 최고의 선생님이다. 나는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알고 날마다 물어보며 올바른 선택을 한다. 아멘.